오늘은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토요일 새벽에는 로마서 앞에 오 장 말씀을 통해서 한 사람 아담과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비교하면서 우리 신앙의 출발점이 어, 내가 얼마나 기쁘게 순종하느냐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예수께서 완전하게 순종하셨다라는 이 사실에 있다고 그 말씀의 은혜들을 나누었습니다. 오늘 로마서 육 장에서는 그 뒤에 이어서 이렇게 묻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다 순종하고 이미 다 이루셨다면 우리는 어쩌면 죄악된 옛 모습 그대로 살아도 괜찮은 것인가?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그래서 일 절부터 이렇게 이어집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어, 처음에 이 그런즉이라는 표현을 보았을 때 이 앞의 내용과 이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난 로마서 오 장 마지막 부분에서 어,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넘쳤다고 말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마음 가운데에도 이에 관련해서 이런 유혹이 들 때가 있습니다. 나는 원래 이러한 성격이 있고 나는 원래 좀 이런 말투이고 이제 와서 뭐가 좀 바뀌겠냐고. 그래서 어, 은혜를 구하면서도 계속 그 죄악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절에서 바울은 단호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아멘. 여기서 중요한 말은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라는 표현입니다. 바울은 이 우리가 죄를 좀 덜 지어야 한다던가 좀 착하게 살아야 한다는 정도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죄에 대해서 죽은 사람이다. 이 사실을 붙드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출발점입니다. 우리의 신분 자체가 완전히 바뀐 것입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에 대해서는 죽고 새 생명으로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삼 절 사 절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바울은 그래서 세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예수님과 합하여서 세례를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의 죽으심과 우리도 연결되고 또 예수님의 부활과도 연결되는 그런 사건입니다. 그래서 세례를 받을 때 그 물이 우리를 덮을 때 이제는 옛사람이 죽고 장사되는 것을 상징합니다. 또 물이 닦이고 다시 일어날 때 새 사람으로, 새 생명으로 일어나는 것을 보여줍니다.
중요한 것은 어, 우리 신앙의 그 긴 여정의 가운데서 계속해서 이 세례의 의미를 붙들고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어, 세례는 단순히 이 교회에 등록하고 이름을 올리는 그런 절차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접 선포하시는 사건입니다. 이제 너는, 너는 더 이상 옛사람의 인생이 아니다. 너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사람이다. 너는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난 사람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 절에서 이어서 사 절 마지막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함이라. 예수 이름대로 그 세례받은 인생은 더 이상 옛날 방식으로, 옛 생각대로, 옛날의 그 상처와 옛날의 자존심에 이끌려 사는 인생이 아니라 날마다 새 생명 가운데 행하는 인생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모두가 이 말씀에 우리 자신을 비추어 보기를 소망합니다. 나는 지금 옛사람의 기억과 상처와 그 성격에 묶여 있는 것인가, 아니면 이 새 생명 가운데 조금씩 계속해서 한 걸음씩 옮겨가고 있는가? 이러한 묵상이 오늘 육 절, 칠 절에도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아멘. 여기서 옛사람이라는 것은 어, 누구입니까? 하나님 없이 나의 중심대로 살던 나의 모습들, 또 죄와 욕심과 두려움과 상처에 끌려서 살았던 모습들, 관계 속에서 늘 나의 어떤 체면이나 자존심이 먼저였던 나의 모습들, 이것이 다 옛사람의 모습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고 세례받은 이후에도 계속해서 우리를 끌어내리려고 유혹하는 모습들이기도 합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 옛사람의 모든 모습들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이것은 앞으로 언젠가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희망사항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선언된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죄가 우리를 유혹할 수는 있지만, 그래서 옛 상처가 불쑥불쑥 떠오를 수는 있지만, 옛 습관이 다시 우리를 끌어당길 수는 있지만, 그때마다 우리는 고백해야 합니다. 나는 이 죄에, 이 생각에, 이 상처에 이미 죽은 사람이다. 나는 매일매일 예수 안에서 새 사람이다. 나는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다. 이 고백이 계속 반복될수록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모든 이 생각도 말도 행동, 행동도 다 그렇게 달라지게, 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 팔 절 보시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어, 그리스도와의 이 연합이 단순히 죽음에서만 끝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사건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구 절에서 말씀합니다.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아멘. 그 예수님의 부활이 사망이 다시는 주장할 수 없는 생명이 되고, 그래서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생명으로 옮겨가신 것입니다. 그리고 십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그 예수님의 죽으심이 단번에였습니다. 죄에 대해서 완전히 충분히 끝내신 그러한 죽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의 모든 삶이 하나님께 대하여 사는 삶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예수님 안에 있다면 우리의 인생도 이 방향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여전한 죄의 모습들, 상처의 모습들, 이 과거에 대해서는 점점 더 다 죽은 자처럼 반응하고, 그래서 하나님과 그분의 뜻에 대해서, 하나님 나라와 그 의에 대해서는 점점 더 살아있는 자처럼 반응하는 인생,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그리스도인의 길입니다. 그래서 오늘 결론이 마지막 십일 절 말씀입니다. 십일 절을 한 목소리로 소리내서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마지막에 여길지어다 라고 이렇게 표현됩니다. 그래서 우리 현실이 아직은 완벽하게 죄에 대해서 죽은 것처럼 보이지 않을 수는 있습니다. 감정이 여전히 나의 어떤 상처에 흔들릴 수도 있고 이 습관도 쉽게 바뀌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보시는지 그 관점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 자신을 여기라, 여길지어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고 원래 성질이 이렇고 원래 관계에 서툴고 용서를 잘 못하고 이런 나의 모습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나는 예수 안에서 죄에 대해서 죽은 사람이라고, 나는 예수 안에서 하나님에 대하여 살아있는 사람이라고, 옛사람이 이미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나는 새 생명 가운데 행하도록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라고 이렇게 나를 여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제 저녁에 이러한 설교 말씀들을 계속 준비하면서 저는 마음속에 계속 찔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던 일들을 다 멈추고 밤에 계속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기도하다 보니 저의 연약함들을 많이 발견했습니다. 어, 목회하면서 목회자의 특성상일 수도 있지만 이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되고 또 그에 대해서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러면은 어, 자꾸만 기도하겠다고 이렇게 말만 하고 공감하는 척만 하는 저의 모습들을 깊이 어제 밤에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분명 오늘 말씀에 의하면 나는 새 생명 가운데 행하도록 행하도록 부르심을 받은 그런 사람인데 어, 그렇지 못한 모습에 찔림을 느끼고 이 말씀 앞에 결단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밤늦게 주어지는 사람들에게 연락해서 어, 기도뿐만이 아니라 직접 나서서 목소리를 내고 직접 돕겠다고 위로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고맙다고 울면서 이야기하는 것도 듣게 되었습니다. 작은 일이고 작은 결단이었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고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이유가 어떤 사람이 대단해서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미 그렇게 완전하게 우리 위해서 순종하셨기 때문임을 믿습니다. 우리의 순종의 모습들은 순간순간 부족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감정도 여전히 요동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미 예수님께서 보이신 그 순종은 완전하였습니다. 그래서 지난번 나눈 말씀처럼 우리가 기쁨이 충만하지 않은 상태라 하더라도, 나의 상황이 좋지 않고 나의 마음이 다 정리되지 않은 상황이라 하더라도 주어진 말씀 앞에 한 걸음만 더 내딛어도 분명하게 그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을 경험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는 어떤 거창한 결단보다도 아주 작은 한 걸음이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나의 안에서 계속 나를 끌고만 가던 어떤 죄악된 모습들이나 생각이나 말과 태도가 떠오를 때마다 나는 여기에 대해서 죽은 사람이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시선으로 내 눈에 보이는 그 약한 자에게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것, 그 모든 것이 이 새 생명 가운데 행하는 발걸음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그 모든 발걸음을 다 기억하시고 그렇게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각자의 주어진 모든 자리에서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요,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기며 한 걸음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